2연타 힘차게 외칩니다. 구독, 좋아요.
웅변학원 안 다녀봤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때 나의 웅변 실력?
YMCA 웅변단 출신으로서 75점.
그래? 야, 너는 안 해본 게 없구나. 무슨 북극곰 수영대회를 나갔다고 그러더라.
부산 사람이면 누구나 하는 게 보고 수용됩니다.
부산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믿을 수가 없어요.
오늘 보여줄 아이템은 어떤 아이템들이죠, 그러면?
아니요. 왜 이렇게 갈 데가 많아요?
저도 많아요. 한 시간에 한 번씩 보스도 잡아야 되고요. <laughs> 팀플 사냥도 가야 되고요.
너는 비대면이 많잖아요. 저는 요즘에 연말이라 대면이 너무 많아요.
아하. 저희가 돌아다니다 보면 요 집에서 요거는 이쁜데 3개, 4개 보여주긴 좀 애매하거나 이럴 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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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오늘 김피탕 싹 돌았는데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들이 여기 요거, 여기 요거, 여기 요거가 딱 나왔는데 여러분 착장을 맞췄더니 요렇게 한 벌이 되었어요.
아, 그러면 <laughs> 보러 가시죠.
찾아갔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라인은 요거 요거 체크 스커트.
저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시장은 어쩔 수 없이 잘 나가는 거 위주로 팔게 돼 있어요. 크롭이 유행이다 그러면 사실 시장은 크롭밖에 안 팔아요. 근데 우리는 니즈가 다양하잖아요. 이 니즈의 다양함을 채워주는 아이템을 찾으려고 제가 찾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쁜 스커트를 찾아왔어요.
원단이 심상치가 않아요.
맞아요. 얘가 물을 건너왔더라고.
아,
이 원단 from 어디?
이태리.
이탈리아. Buongiorno. 구독, 좋아요. 울 80%.
울 89요?
네, 울 80%. 얘 어쩜 이렇게 가벼워요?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도.
끝내주게 가벼워요. 겨울 스커트가 이렇게 가벼울 수 있다고요?
아, 뒤에는 또 트있네.
라인이에요, 여러분. 딱 적당하죠. 과하지 않아요.
요게 정확하게 무슨 라인이에요? H?
H라인, 뒷슬릿이 있는 H라인.
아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셨을 거고 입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쉐입은 익숙하나 첫 번째, 울 함유량이 너무 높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해요.
약간 우리 그 영국 문사 같은 그런 원단.
맞아요. 약간 거칠 것 같은 그 특유의 그 느낌이 있는데 입었을 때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게 안감이 다 돼 있어요.
안감 한번 보여주세요. 안감 어떻게 돼 있어요? 안감은.
아하, 이 사람이 속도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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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아하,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 겉감은 약간 코트지 같아요. 다 처리를 해놨어요, 안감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편하네요. 많진 않지만 어느 정도 신축이 있기 때문에 입으셨을 때 움직였을 때 굉장히 편하네요. 그리고 얘는 무엇보다도 그냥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칼라감이, 핑크색, 아이보리, 검정, 초록.
칼라가 미쳤어요. 그렇죠. 멀티 칼라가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게 언니 위에도 뭐 입어요? 초록 입으면 진짜 예쁘죠.
핑크 입어도 이쁘고, 아이보리 입어도 이쁘고.
핑크 입어도 너무 예쁘죠.
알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튄다고 생각하시면 저처럼 네이비나 블랙을 입으세요. 호불호도 없고 스커트가 딱 포인트가 되는 이런 근사한 룩이 완성이 되는 거죠.
검정 들어갑니다. 사이즈 몇 가지 맞습니까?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이 나와요. 제가 입고 있는 스몰은 25, 26, 미디움은 27, 28.
있을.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허리 고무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아, 고무줄 없고 지퍼 뒤에.
빅지퍼.
아, 오케이, 오케이. 내리지 마시고.
빅지퍼.
알겠습니다. 요거 이쁘네요.
이 스커트가 저는 어디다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갖고 왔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갖고 계시는 블랙 외투.
아,
그냥 블랙이라고 생긴 모든 외투 안에 이거 딱 하나만 넣어보세요. 패션 잡지에 여러분들 파파라치 컷으로 실리는 게 당연해요.
에이, 개뻥.
이번에 보여줄 아이템 뭐죠? 아, 아예 세트로 입고 왔구나. 준비하고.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요, 이렇게 입고 나갈 거거든요.
아, 어디를요?
이번 주 모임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 모임 분들은 제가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디건인데 자켓 겸용이에요. 이것보다 두꺼우면 코트 안에 입기 애매해요. 요 두 개가 딱 좋아요.
원단이 약간 보풀 일어난 것처럼. 이 뭐 흰색이 졸라 많이. <laughs> 아,
꺼져요. 이거 베이비 알파카잖아요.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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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카. 베이비 베이비 알파카예요.
아, 핑크색이 너무 이쁘다.
이게 신상이 나왔는데 청바지에 핑크가 걸려있는 거예요.
아하.
근데 이 핑크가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핑크예요. 여자면 다 반할 수밖에 없는 정말 그런 핑크예요.
<laughs>
그래서 보자마자 주세요 했어요.
누나는 좀 차분해 보려고 네이비를 입으신 거고, 아, 핑크의 청바지도 너무 이쁜데요?
맞아요. 너무 예쁘죠? 근데 그렇다고 베이지가 뒤져요? 안 뒤져요.
아하, 아하. 이거 약간 명품에서 많이 있는 스타일이다.
와, 맞아, 맞아. 셀린느 이런 거 많았잖아.
맞아요, 맞아요.
명품 스타일 원하시면 요 베이지도 너무 괜찮죠.
저는 이런 거 좋아해요. 이 마무리 해놓은 이런 게 좋아요.
테이핑. 맞아요.
그리고 약간 팔이 긴데 이게 크롭이라서 팔이 길어 보이는 건가요? 아니면 팔이 좀 길고 살짝 반 크롭이긴 해요.
길어요. 살짝 크롭 느낌이 있지만 158인 제가 입으면 사실 짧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근데 들면 살짝 이렇게
그렇죠. 안에 이너가 보이겠지만 얘는 어차피 이것만 입으시는 게 아니잖아요. 가디건이고 외투 겸용으로 입으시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짧은 건 전 짧다고 느끼지 않아요. 저의 one pick은 원래 핑크였어요.
아하,
베이비 알파카 원사를 써줬기 때문에 감자 금방 쪄냈을 때 김나는 것처럼 이런 포근포근한 느낌들이 있어요.
이 감자 무 봤나? <laughs> 감자 무 봤나? 주머니에요, 이거?
요거 그냥 장식이에요.
아, 그냥 아하,
넣지 마세요. 큰일 나요. 정말 기본 디자인인데 컬러감과 이런 마무리감으로 딱 멋을 준 거예요. 충분해요. 왜냐? 원사가 좋으니까. 뒤에도 깨끗해요.
예. 아, 사이즈 몇 가지 맞을까요, 이거?
그쵸? 어디 봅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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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68.
66 반.
사실은 77도 있는데 안에다가 뭘 입느냐에 따라 달린 거거든요. 그 안에다가 좀 도톰한 거 하나를 입으신다면 저는 66 반까지만.
66 반까지만. 오케이. 요거 네이비는 요렇게 입으면 이쁘고, 핑크는 청바지에, 베이지도 청바지에.
안 가르쳐주지.
자세한 거는 라이브 때 알겠습니다.
궁금한 걸 라이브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보여줄 아이템이 남방이라고요?
블라우스 남방이 뭐야, 블라우스.
아, 블라우스. 기본인데? 완전 기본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히든 단추에 진주에 이 커프스, 딱 진주 단추, 톡톡한 원단.
진주?
보통 요렇게 끝나. 그치?
잠깐만요, 진짜. 말투 왜 이래.
<gasps> 뒷모습까지 아름답게.
아, 뒤에 리본이 달려있군요.
너무 예쁘죠? 미쳤죠?
아, 가디건 안에 입기에는 조금 아깝다. 요 뒤에가 이쁘니까.
맞아요. 그래서 나는 가디건을 모임에 나가면 살짝 벗을 거예요. 덥다. 여기 되게 난방이 잘 되네. 술 한잔 딱 들어가면 또 오르거든. 여러분, cheers! 이러면서 이렇게 해요.
Cheers. 15톤 더블 트럭에 cheers.
Cheers!
색깔이 아이보리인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백아이예요.
배가이 살짝 크림빛이 도는데요?
맞아요.
약간 살짝 노란 크림빛이 돌아요, 이게.
그래야 예뻐요. 그래야 다른 옷에 받쳤을 때 고급스러워 보여요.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것도 고급스럽네요. 진주 단추까지.
그렇죠. 진주 단추. 이 원단 자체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김이 잘 안 가는 도톰한 폴리 원단.
구김이 안 가 보입니다. 안 갑니다. 안 갑니다.
진짜로 안 가죠. 면이었잖아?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 진짜 난리 났어요. 이거를 민자로 만들지 않고요. 이 집 사장님 기가 막혀요. 이런 데 다 이렇게 턱을 줘가지고 소매를 올렸을 때, 손을 움직였을 때 우아해 보인단 말이에요.
약간 기품이 묻어나는.
그렇죠. 팔 짧은 사람 저처럼 걷고.
이제 뭐,
그래야 되고,
그래서 누나가 좋아하는구나. <laughs> 잡았다, 요놈.
네, 니트 같은 걸 레이어드를 해서 커프스처럼 이렇게 딱 접어주면 훨씬 더 이게 좀 세련돼 보이고 남들보다 내가 한 수 위다.
활용도가 높은
이 포인트 하나로 그런 느낌 줄 수 있거든요.
경쟁사회 좋지 않아요. 오케이.
경쟁은 싫지만 돈 쓴 티는 나야 돼요. 무엇보다 활용 정점은 요거예요. 요 뒤태예요.
무엇보다 활용 경쟁은 요거예요?
요거예요.
말투 꿈에 나올 것 같아요.
활용 정점. 딱 좋아요.
누나 입은 거랑 또 틀리게 이렇게 뭔가 셔링 이런 게 좀 잡힌 느낌 드네요.
맞아요. 저는 넣어 입어서 이 느낌이 없는데 만약에 빼서 입잖아요.
요런 느낌으로.
보이세요? 드레이핑처럼. 왜 커튼 촥 떨어지듯이.
원단을 많이 쓰니까 사이즈 굉장히 좋은데요?
그렇죠.
77도 맞겠어요.
좋아요. 옆에 이거 슬립 보여요? 이게 있으면 뭐가 좋다고 그랬어요? 니트 안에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요렇게 넣어 입을 때 요렇게 다 같이 안 뭉개져서 들어가고 요렇게 따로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는 요게 그래서 슬릿을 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옷이에요.
검정도 진주 단추인가요?
그럼요.
딱 보이네, 여기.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전 사실 이렇게 해서 핑크를 입을까 지금 네이비를 입을까 고민 중인데 리본 보여줘야 되잖아. 어머, 어머, 뭐가 떨어졌네?
어우, 죄송해요. 욕이 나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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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투가 떨어졌네? 이러려고. <laughs> 리본이 보여야 되니까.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아니야?
저만 욕이 나왔는지 구독자 여러분들도 욕이 나왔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오늘 제 사심으로 채워본 교양 있는 모임룩 어떠셨어요?
그 교양 있는 모임룩 갔다 오고 나서 그 단톡방이 생성될 거잖아요.
네.
초대를 하는지 안 하는지 <laughs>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
네. 그 사람들이 아마 다 이 옷 어디서 샀어? 이런 옷은 어디서 사? 그러면 저는 minaridotcom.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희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오셔가지고 언니 저는 핑크색이 예뻐요, 네이비가 예뻐요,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뽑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컬러 입고 나갈게요.
이번 주 라이브에도 오셔가지고 다른 코디법도 많이 봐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 아, 보스 잡으러 가야지.